여러분, 천국을 믿으십니까? 천국을 믿으세요? 여러분, 천국, 지옥 교회에서 이야기하면은 믿지 않는 분들이 단골 질문이 뭐죠? 니 가봤냐고. 천국 가봤냐고. 보지도 못했으면서 무슨 어떻게 천국을 믿냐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의외로 천국을 다녀온 분들의 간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띄워주시면, 이 사람이 누구냐면 이븐 알렉산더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하버드 대학교 신경외과 의사이자 교수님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뇌신경학자 중에 한 명이에요. 많이 보셨죠? 네. 그냥 끄덕이시면 굉장히 유식해 보이세요. 네. <laughs> 굉장히 유명하신 교수님입니다. 의사이기도 하고요. 이 사람은 성경을 반대하고 보이지 않는 것은 절대 믿지 않는 무신론자와 같은 사람이었어요. 당연히 천국을 부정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느 날 뇌수막염으로 인해서 생사를 오가고 실제로 일주일 동안 죽음의 상태에 있었는데 그때 이 사람이 천국을 보고 와요. 그리고 나서 기적처럼 살아난 이후에 그의 삶은 180도로 바뀌고 이제는 천국을 전하는 자가 됐다. 여러분, 천국은 실제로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을 의심하지 마시고 천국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천국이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입니까? 네, 아멘 좀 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천국이 믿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뭔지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어린아이 같은 믿음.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라. 오늘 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오늘 15절 그 말씀이 있습니다. 15절 말씀 같이 시작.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결단코 들어가지 못한대요. 어떤 믿음이 없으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없으면. 자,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은 되도록이면 가지면 좋은 믿음이에요? 아니면은 없어서는 안 된 믿음이에요? 다시 결단코, 결단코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없으면 결단코 천국에 가지 못한대요. 그러면 여러분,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은 선택입니까? 필수입니까?
우리 한 3명 정도가 아직 딴 세상에 있어 지금. 다시 오늘 말씀에 천국 가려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만약 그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없으면 결단코 천국에 가지 못한대요. 자, 그럼 질문 드릴게요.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은 되도록이면 있으면 좋고 뭐 없으면 할 수 없고 뭐 그런 겁니까? 아니면 반드시 있어야 되는 믿음입니까? 반드시 있어야 되는 믿음이에요. 반드시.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 반드시 있어야 된다 말씀드릴 겁니다. 여러분 반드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럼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뭐냐? 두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따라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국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믿음. 시작. 자, 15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어린아이가 천국을 어떻게 한대요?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한대요? 받든다. 그렇게 되죠. 받든다. 지금 이 한글 번역상 받든다. 이게 뭔가 이렇게 받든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그 의미가 아니라 받아들인다라는 뜻이에요. 받아들인다. 원어적인 의미는 받아들인다요. 많은 많은 다른 버전 다 받아들인다. 영어로도 받아들이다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받아들인다는 뜻이에요. 즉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은 천국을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와 어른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어른들은요, 뭔가 복음을 제시하고 설명해 줄 때 설명이 많아. 설명이 많이 필요해. 알려줘도 계속 안 받아들여. 그래서 논리적으로 이렇게도 설명하고 저렇게도 설명하고 계속 설명을 해야 돼. 그런데 어린아이들은요, 어떤지 아십니까? 설명이 필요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너 예수님 안 믿으면 천국 못 간다? 너 교회 다녀야지 천국 간다? 그러면 그런 줄 알아요. 이게 무슨 차이일까요? 어린아이들은 어떤 습성이 있냐면 그냥 얘기해주면 받아들이는 습성이 있어요. 타로점 보면 안 됩니다. 뭐 어른들은 영적인 세계에서부터 뭐며 막 계속 설명해야 돼. 계속 설명해줘도 의심해. 근데 어린아이들은 이렇게 설명하면 돼. 이렇게 얘기해주면 돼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타로점 보면 안 돼. 아, 그러냐고. 이게 끝이에요. 의외로 설명이 길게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천국을 제시합니다. 성경 말씀에 야, 이거 봐봐. 성경에 천국이 있어. 봐봐. 실제로 천국에 대한 구절을 이렇게 보여주죠. 그러면 받아들여요.
그걸 모르고 어른들이 계속 설명하려고 하니까는 계속 의심만 하는 거야. 그냥 보여주면 받아들여요. 근데 어른들은요, 성경 구절을 들이대도 알려줘도 보라고 해도 의심해요. 이게 어린아이 같지 않아서 그래요. 근데 오늘 말씀에 어린아이 같은 믿음은 뭐냐면 천국을 이야기해주면은 의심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 천국이 있습니다. 천국에 가십시오. 천국 가는 그 신앙생활 하십시오. 그러면은 네. 이게 바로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권면해 보세요. 천국이 있습니다. 그러면 더 대답해 보세요. 저도 압니다. 전 모르겠는데요. 이분들은 죄송하지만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은 아니다. 한번 저를 따라해 볼까요? 저는 천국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그저 그대로 받아들여지는 분들은 지금 적어도 오늘 예수님이 아주 필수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있는 거예요. 받아들이시니까. 여러분, 우리 천국에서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어린아이 같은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면 그 천국이 내 마음의 전부인 믿음이에요. 그 천국이 이 세상에 가장 최고라고 생각하는 믿음이에요. 따라합시다. 천국이 최고입니다. 천국이 전부입니다. 천국이 전부고 예수님이 전부인 믿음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에요. 다른 거가 안 보여. 여러분, 다른 게 보이세요? 다른 거 안 보이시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은. 그렇죠? 천국만, 오직 천국만 바라보잖아. 뭐 돈 버는 게 뭐 세상 성공, 뭐 금은보화 안 보이시죠? 오직 예수님이죠? 오직 예수님만 보이는 것. 아무리 부귀영화, 진귀한 보물들, 1억짜리 통장 준다 할지라도 예수 없으면은 그 인생 죽음 같은 인생이잖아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은 바로 이런 믿음이에요. 여러분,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신나게 놀아요. 제가 놀이터에 그 살아생전 많이 가잖아요, 요즘에. 그럼 어린아이들이 신나게 놉니다. 근데 온 어린아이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막 신나게 놀다가도 한 번씩 누구를 찾아, 한 번씩. 막 찾아, 이렇게. 어? 다 이래. 뭘 찾나? 가만히 보면 누굴 찾아요? 엄마를 찾는 거야, 엄마를. 이렇게 보다가 신나게 놀다가도 엄마가 안 보이면 불안해지고, 놀다가도 엄마가 저기 있네 확인되면 다시 노는 거예요. 안심하고. 그냥 엄마밖에 없어.
엄마가 사라졌습니다. 엄마가 안 보입니다. 그때 아주 그냥 좋은 장난감을 다 주고 친구들도 놀자고 하고 먹을 것도 막 주고 그래도 소용이 없어요. 엄마가 최고야. 엄마가 최고고 엄마가 전부인 삶이 어린아이들의 삶이에요. 저희 집에도 보니까 나도 그래도 길러준 아빠인데 나보다 엄마가 최고인 것 같아. 저는 저희 집은 각방을 씁니다. 따로 자요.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새벽기도를 가야 되니까는 애들이 엄마는 이쪽 방에서 자고 저는 이쪽 방에서 자요. 너무 좋아. 그런데 꼭 둘째가 자려고 하면은 막 제 방으로 들어와요. 오늘은 아빠랑 자겠대. 이야, 내 노력이 통했구나. 오늘은 아빠랑 자겠대. 그래서 그래요. 그래, 옆에 누워라 해가지고 자려고 하는데 호랑이 얘기를 해달래요. 그럼 시리즈로 호랑이 얘기를 해줍니다. 뭐 꽃감 얘기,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는 얘기. 근데 믿지는 마세요. 예. 떡 저도 잡아먹으려고 하더라고. 팥죽 할머니 얘기, 뭐 그런 얘기가 있더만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그거 끝나면은 이제는 토끼와 거북이 얘기를 해달래요. 그럼 또 해줘요. 또. 요즘 또 흥부와 놀부 얘기를 또 해달래요. 또 해줘요. 그러면 한참 얘기하면은 그거 꽤 깁니다. 그래서 졸려워요. 그럼 그때 이제 엄마가 섬그늘애를 불러줘요. 그럼 이제 자는구나 하면 그러면은 졸려서 눈을 비비면 어김없이 말합니다. 엄마한테 갈래. 그럼 보내줘요. 그 다음 날도 또 옵니다. 오늘은 아빠랑 잘 거라고. 그분은 앉혀놓고 신신당부를 시켜요. 교육시켜요. 너 오늘 진짜 아빠랑 잘 거냐고. 너 얘기 다 하고 나서 그냥 엄마랑 갈 거 아니냐고. 아니래. 그럼 또 저는 또 속는 척하고 또 믿고 얘기를 해줘요. 한참 얘기해요. 어느 날은 너무나 피곤해가지고 그냥 바로 엄마가 섬그늘을 불렀어. 그랬더니 호랑이 얘기하고 그 다음에 토끼와 거북이 얘기하고 흥부와 놀부 얘기하고 그 다음에 섬그늘을 부르는 거래. 아, 피곤해. 제가 얼마나 노력합니까? 근데 어김없이 눈을 비비기 시작하면 엄마한테 간대. 또 속았어. 한 번도 약속을 지킨 적이 없어요. 무조건 엄마한테 간대. 아빠가 또 소용없어요. 엄마가 최고 같아. 예. 여러분, 이게 바로 어린아이예요. 어린아이는 재밌는 거 좋은 거 막 준다 해도 엄마가 최고야. 근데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뭐가 최고로 여기라는 거죠? 뭘 최고로 여기라는 거죠? 천국을 최고로 여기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최고로 여기라는 거예요.
세상의 즐거움과 세상의 성공과 돈과 부귀 영화를 다 준다 할지라도 오직 예수님. 예수님 없으면 이거 다 준다 한들 내 삶은 너무나 불행한 인생, 죽음 같은 인생. 그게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삶의 태도예요. 교회 안 나가도 예수님 떠나도 통장에 돈만 많으면 됐다. 그러면 됐다. 이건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아니에요. 내 자식들이 교회는 안 나가고 세상적으로 살아가는데 통장은 돈은 많아. 그러면은 왠지 부모 입장에서 안심이 된다? 그것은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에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없는 거예요. 여전히 돈이 최고고 세상 성공이 최고인 거예요. 믿음 생활을 못하고 있어. 자녀들이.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살고 있어. 근데 돈은 많아. 그래도 불안한 게 부모 마음이 돼야 돼요. 교회 다녀야 되는데, 믿음 생활해야 되는데. 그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지금 상황이 조금 안 좋을지라도 적어도 여러분들의 마음엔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천국, 천국, 천국 하다가 누가 1,000만 원 하면은 아이고 좋다. 그걸로 가지 마시고 아무리 1,000만 원, 2,000만 원 해도 오직 예수, 할렐루야. 돈 벌지 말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 돈 때문에 예수 버리는, 교회 버리는, 천국 소망 버리는 일 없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 같이 받들지 않는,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 여러분, 인생의 목표가 천국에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목적이 천국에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장 3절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예수님께서 팔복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천국에 대해서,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기에 천국에 대해서 가장 먼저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누가 천국을 가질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하다. 가난하다 이 단어의 원어적인 의미는 3일을 굶은 상태라고 얘기해요. 3일 정도 굶은 상태가 가난한 상태래요. 그럼 3일 정도 굶으면 뭐밖에 생각이 안 날까요? 뭐 굶어봤어야 알지 뭐. 굶어봤어야. 3일 금식을 해보시라고 뭐밖에 생각이 안 나요?
네? 밥밖에 생각이 안 나겠지. 그렇죠? 이게 3일 굶은 상태의 모습이에요. 굉장히 지극히 정상적인 모습이죠. 제가 지난 사순절날 3일을 금식해봤어요. 첫째 날 금식하니까요, 예수님의 고난이 생각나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생각나요. 둘째 날 금식해보니까는 참 우리 예수님 얼마나 힘드셨을까. 셋째 날 금식하니까는 밥만 생각이 나. 김치찌개가 너무 먹고 싶어. 야, 삼겹살 좀 구워 먹고 싶다. 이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제 아내가 애들한테 삼겹살 구워주고 있더라고. 야, 참 진짜 저의 팬네를 정말. 3일 금식하면요, 밥밖에 생각 안 납니다. 그렇게 가난한 상태, 그렇게 굶주린 상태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그 심령이 가난한 자는요, 하나만 생각나는 거예요. 하나만. 뭐, 천국. 예수만 생각나는 겁니다. 옆에서 막 뮤지컬 보러 가자고 해도, 와, 돈을 준다고 한다 한들, 세상 부귀 영화를 다 갖다 준다 한들, 이 마음 깊숙한 곳에는 천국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심령이 가난한 상태예요. 여러분, 그게 바로 어린아이 같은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마음이 있는 자가 천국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모세가 히브리서에 모세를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표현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뭘 거절했다요? 바로의 공주의 아들, 바로 애굽의 왕자라고 칭함받기를 거절했대요. 와, 이거 지금으로 말하면 이 나라 대통령 되는 거를 거절한 거예요. 다음 시작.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애굽의 모든 보화도 거절했어요. 도리어 고난을 받는 것을 자처했어요. 그 이유가 뭐라고 마지막에 나와 있습니까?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모세는 그 하늘 영광, 상 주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약속하신 천국, 그 소망, 그것이 가장 큰 상임을 믿은 거예요. 이게 바로 심령이 가난한 상태에서 오직 천국만 바라보는 믿음이에요. 이게 바로 어린아이가 정말 엄마 한 사람만 바라보면서 엄마가 전부인 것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는 믿음. 이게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에요.
여러분, 오직 천국, 오직 예수, 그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천국 의심하지 마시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이 내 인생의 전부가 되어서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잠깐 살다가는 이 땅의 것을 쫓지 마시고 영원한 하늘나라 저 천국 소망 가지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